후, 여러분 저 갈게요. 아, 이거 아, 안 무섭다니까. 오케이. Slide in the wood. 아니 이게 일단 점프 뭐 이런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이거 움직이는 게 다야. 뛰는 것도 없어. 나 어, 못 나가. 어, 못, 못 나가, 못 나가. 아니 이게 이런 아무것도 없는 곳에 이 미끄럼틀 하나 있는 게 너무 유- 무섭다. 벌써 무서운데? 이게 이제 설명을 봤거든요. 근데 무슨 뭐 사람들이 사라진대요. 이 마을에서. 마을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여기서만 놀면은 사람들이 사라진다. 그렇다고 하니까 일단 이거 미끄럼틀 타는 거겠죠? 음, 음. 내가 할 수 있는 건 저거밖에 없나 봐. 미끄럼틀 타고 노는 거. 이 정도면 낚인 거 아니야? 공포 게임 아닌 거 아니야? <laughs> 제가 또 미끄럼틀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릴 때 또 내가 놀이터에서 살짝 행동 대장이었단 말이야. 이게 슝 타면서 그냥 어? 애들하고 놀고. 어, 어두워졌다. <laughs> 저거를 반복하다 보면은 뭐가 바뀌나 봐요. 미끄럼틀이나 열심히 탈까요? 뭐 바뀌나 봐. 어두워진다. 더 어두워지겠지? 오! 저, 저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laughs> 오! 오! 깜짝이야. 뭐야? 아니, 아, 방금 내 발소리 아니었는데? 일단 이거 먹자. <laughs> 아니. <laughs> 어, 오케이. Flashlight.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아니, 방금 발소리 저만 들린 거 아니죠? 누구 있었어? 나 무서워. <laughs> 하하하하. 여러분, 일단 또 타야겠죠? 스토리 진행하려면, 게임 진행하려면 타야겠지? 또 저기 위에 뭐가 있는데 저 너무 무섭습니다. 지금 벌써. 이게 뭘까요? 자, 해석해주세요. <laughs> Small town. 어. Small town in morning as mass. 뭘 어쨌든 그렇대. 빨리빨리 해야겠다. 무서우니까. 나와. 오! 아, 사람들 사라지는 거? 아까 내가 말한 그 보고 온 그건가 봐. 사람들이 사라진다, 여기서. 아니, 이렇게 밤에 깜깜한데, 어? 이렇게 있는 미끄럼틀 타니까 사라지지. 아니, 그렇지 않아요? 밤에 집에 가야지. 이거, 이거 타고 있으니까 사라지는 거 아니야?
또 타야겠지? 이거 이제 반복인가 봐. 뭐 없나 봐. 이거 뭐 이게 끝인가 봐요. 게임이. 뭐야? 게임이 이게 끝인가 본데? 오! <laughs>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방송에 봐요. 안녕. <laughs> 오케이, 도망 안 가겠습니다. 자, 피를 보고 가면은 저게 뭘까요? <laughs> 어? 아, 이거 알았다. 그거네. 롱스톤. 그죠? 포켓몬스터 팬이 만들었네. 롱스톤이네, 롱스톤. 그죠? 롱스톤이야. <gasps> 롱스톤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되게 길고? 가면은 갑자기 막 팍 하겠지? 그거 알죠? 무서운 것도 알고 있으면 안 무서워. 내가 가면은 갑자기 팍! 오케이? 어? 안 움직여지는데? 헐! 헐! 어? 진짜 시체였나봐. 저 지금 뒤도는 순간 누구 있을 것 같아요. 어떡해요? <laughs> 있었어요? <laughs> 없네, 없네? 아니구나. 없나봐. 이거 헐. 헐. 비명소리. 나도 여기 가야겠지? 가자. 사실 저 하나도 안 무서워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헐, 뭐야? 미끄럼틀이 아닌데? 헐, 후레쉬 꺼졌어. 뭐야? 어, 점프할 수 있다. 스페이스바로. 이게 뭘까? 저 진짜 하나도 안 무서운데 무서운 척 한 거예요. 이게 뭐가 무서워, 씨. 어? 이런 그래픽 쪼가리가 하나도 안 무서워. 앞에 뭐 있는데? 앞에 누구 있는데? 응? 이거 무서워하면은 어? 겁쟁이지. 어떻게 이런 걸 무서워하냐고. 아, 알았다. 이게 엔딩인가 보다. 이제 딱 그런 교훈이 있네. 열심히 살았지만 사는 거엔 끝이 없다. 그런 교훈인가 봐요, 여러분. 여기까지다. 에이.
시시하다. 아니었네. 예, 계단 있거든요? 계단으로 가야 되나봐요. 저 안 무서우니까 바로바로 진행합니다. 에이, 계단 그냥 올라가 버려. 어허이, 맵을 어? 더럽게 크게 만들어놨어. 오, 깜짝. 뭐임? 뭐지? 아, 사람 묶은 거예요? 아, 순대. 아, 오케이, 오케이. 순대꼬치. 어제 우리 봤던 순대꼬치 그건가 보다. 여기서 순대꼬치 만드는 건가 봐. 오, 오, 열려라 참깨. 오, 무슨 심장이 있나봐. 이를 눌러서 이거를 끊으래. 끊어, 끊어, 끊어. 이거 그거 같다. 무슨 참치. 조스바? 조스바 같다, 색깔이. 뭐야? 끊어버려. 아, 이거까지? 하면 내려가나? 오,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구경하자. 구경 못해. 내려가면 여기 뭐 문 열릴 것 같지 않아? 뭐가 어디가 뭐 열릴 것 같지 않아? 여기서 봐야겠다, 구석에서. 저기 열린다, 그지? 어디 열릴 것 같았어. 헐. 비명 소리 들리는데? 일로 가야 되나? 오! 여기 누구 있어? 헐. 헐. 들어가, 들어가. 도망가, 씨. 도망가, 도망가. 오, 오. <laughs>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laughs> 아니, 개 느려. 빨리 가, 빨리 가. 아, 진짜 개 느려요, 얘 진짜. 살려줘. <laughs> 아니, 아니. 선생님. 빨리, 빨리 좀 가시면 안 돼요? 너무 느려. 나 잡힐 것 같, 잡힐 것 같아. 도망가, 도망가. 아, 참. 아, 나 무서워. 나. 아, 뒤에 소리 봐. 미쳤어. 아, 오르막길이야. 나 죽었다, 나. 어, 어. 헐. 오르막길, 오르막길. 살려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헐. 잡힌 거야?
뭐야? 잡힌 거지? 아, 잡히면 안 되나 봐. 아, 개무서워. 어, 이제 이트니까 안 무섭습니다. 아, 열어, 씨. 뭔데? 뭔데? 어딘데? 언제 오는데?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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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빨리 열어줘, 빨리 열어줘. 빨리 열어줘, 빨리 열어줘. 후. 나 이제 잘할 수 있겠지? 도망갈 수 있겠지? 이트인데? 그지? 이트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점프 멀리 뛰어. 점프를 멀리 뛰어야 돼. 꾹 눌러서. 그지? 잘했어. 이렇게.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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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절대 안 잡혀. 멀리. 멀리. 아, 깼다. 절대 안 잡힌다. 그죠? 잡힐 수가 없다. 잡힐 수가 없다. 잡힐 수가 없어. 어? 너무 잘해. 근데 무섭지도 않아. 바로 도망. 바로 도망. 어떻게 잡을 거야, 이거를. 후. 침착해, 침착해. 거의 다 왔다. 많이 왔다. 진짜 많이 왔다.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안 잡힌다, 안 잡힌다. 어, 이렇게 하면 안 잡힌다. 진짜로. 오, 내 뒤에 있을 것 같아. 안 잡힌다. 오. 친 거겠지? 나 안 잡혔지? 나 살았지? 나 뒤 못 보겠어. <laughs> 무서워. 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빨리 도망가. 오, 오! 없어졌어. 이게 끝인가 봐. 오케이. <laughs> 자, 저희 공포게임은 다시는 안 하는 걸로.